운동화 밑창 같은데 보면 군화 같은 거 딱딱해서 오랫동안 걸어 다니기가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용수철 같은 탄력을 주는 그런 쿠션을 넣어주는 방법인데요. 군화 밑창이 있고 신발 발, 발 넣는 데 있고 이 두 가지를 결합해서 신발을 만드시는데 그 사이에 고밀도 탄력폼을 몇 겹을, 그러니까 얇기를 이렇게 얇게 넣어야 되겠죠. 얇게 두 겹이나 세 겹 정도로 이렇게 쿠션 형태로, 그러면 그게 용수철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걸어 다닐 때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너무 쿠션 형태로 주면은 물컹물컹해서 발목을 접질리게 되고요. 그래서 고밀도 탄력폼 정도는 돼야 돼요. 아니면 고밀도 탄력폼 같은 다른 소재, 값이 싸면서도 그 정도 탄력을 나타낼 수 있는 다른 소재를 하셔도 돼요. 이것을 한 겹이라도 넣어주면 쿠션 역할을 합니다. 이런 형태로 해서 군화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입니다. 군화나 등산화, 운동화, 운동화도 밑창이 있지만 밑창과는 상관없이 발 넣는 부분과 밑창을 결합해서 만드시는데 이 기술 이 안에다 넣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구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모든 형태의 신발에 이거 넣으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는 뭐 장화 같은 것, 장화 같은 것도 필요하다면 장화 같은 것도 쿠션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렇게 쿠션을 넣어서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장화 같은 데도 그렇고요. 쿠션 넣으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뭐 두 겹이나 세 겹, 네 겹 회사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막 운동화 만드시면 이제 용수철 구조가 만들어 이렇게 서로 두께를 틀리게 만들어주면 특히 더 그런 현상이 더 잘 일어납니다. 용수철 구조가 돼서 발이 피로하지 않고 오랫동안 걸어도, 그렇죠. 이렇게 체중을 밑에서 위로 띄워주고 해주니까 훨씬 운동할 때도 운동화, 뭐 운동선수용 운동화도 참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입니다. 운동화 밑창을 만들 때도 이런 식으로 어떤 그 밑창 구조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재질이 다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브이 재질도 있고 뭐, 뭐 이렇게 우레탄 재질도 있을 수 있을 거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모든 재질이 들어갈 때 그것도 한 겹이 아니라 통째로 한 겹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겹을, 겉에는 이제 한 겹이지만은 여러 겹의 형태로 들어가서 사실상 용수철 구조를 갖추다 쿠션 형태를 만드는 그런 형태의 밑창, 신발의 밑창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 모든 형태의 고무판, 그 모든 형태의 고무판도 겉으로는 하나의 고무판이지만 안에다가 여러 겹의 고무판이 들어가서 쿠션을 만들어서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뭐 두께는 뭐 틀릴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습니다. 네, 좀 더 쿠션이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요. 겉에는 이제 그 플라스틱이지만 겉에도 플라스틱도 여러 겹으로 만들어 가지고 강화 플라스틱은 두껍게 만들어도 되지만 겉에는 맨 외피는 좀 두껍게 만들고 그것을 플라스틱을 안에를 어 어떤 이렇게 여러 겹으로 여러 겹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구조. 어, 그것도 이제 쓰일 때가 있어요. 이런 플라스틱 구조물, 어, 이런 것도 제 기술 구조가 방탄도 될 수도 있고, 방탄까지는 좀 모르겠는데 하여튼 두껍기만 하면 방탄도 되죠. 예, 그래서 여러 겹으로 해 놓으시면.
제 기술과 두께를 틀리게 들어갈 수도 있고, 예, 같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겉에는 금속판이고 안에는 그게 그 뭐라 그럴까, 어, 금속 뭐 플라스틱판, 플라스틱판을 여러 겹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 구조물. 또는 겉에는 어, 플라스틱판이지만 안에다가 어, 고무, 고무, 연, 고무들을 여러 층을 넣어가지고 그렇게 플라스틱을 만드셔도 됩니다. 다 목적이 있습니다. 또는 그거를 외부 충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플라스틱이다 그러면 플라스틱 이렇게 구조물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어, 겉에가 이게 플라스틱이고요. 겉에가 플라스틱 두터운 게 들어가고 그거를 직각으로, 직각으로 안에 플라스틱이 들어가서 하는 거. 자동차 범퍼 같은 것도 이런 형식으로 직각으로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어, 범퍼가 쉽게 손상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자동차 범퍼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예, 직각으로 만들어서 충격을 방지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범퍼는 이렇게 이런 겉에는 플라스틱이고, 겉에 플라스틱은 금속으로 하셔도 되죠. 예, 겉에 플라스틱이고 직각으로 플라스틱 어떤 구조물들이 들어가고 이것이 서로가 결합, 접합이 돼 있어야 되겠죠. 이게 쉽게 부서지면 안 되니까 하나의 판으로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이게 플라스틱이 수직으로 들어가는 경우죠. 수직으로 만들어져 갖고 이렇게 딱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겉에 이게 가로, 가로에 플라스틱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에 성악하시기 좀 합시다. 전체 플라스틱이 하나의 구조가 아니라 안에 구조물이 가로로 몇 겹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어, 세로로 어, 이렇게 겹으로 들어가서 뭐 충격을 방지하는 이런 시스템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